안녕하세요. 청춘 신춘삼입니다. 오늘은 시계 방향으로 강하게 돌아난 모발을 모류 교정을 통해서 어, 짧은 가르마펌 스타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연화는 옆뒤 다운펌과 같이 진행했고요. 어, 오 호로만 로드를 아웃해서 컬 테스트를 통해서 연화 정도를 체크하고 있습니다. 샴푸 후에 가장 적절한 가르마 위치를 선정하여 핀셋 처리 후에 삼 밀리미터 선건 아이롱으로 지금 뿌리 교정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우측 앞머리도 모류 교정을 통해서 살짝 왼쪽 방향으로 꺾어서 좁게 벌어지는 가르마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 작업 중에 있습니다. 사이드와 백 부분을 선건 아이롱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뿌리를 꺾어서 다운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전체적으로 길이가 짧기 때문에 십육 밀리미터로 C컬 정도만 주고 있습니다. 온도는 백육십 도, 그리고 십오 초 정도 뜸을 주었습니다. 사이드로 떨어지는 머리는 각도를 다운해서 어, 끝머리만 잘 안길 수 있도록 작업하고 있습니다. 앞머리는 십팔 밀리미터로 바꿔서 컬감만 주고 있습니다. 분무중화 칠 분 후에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프터 커트 후에 그루밍 토닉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